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시편 묵상 스물세 번째, 외로운 사람에게 꼭 필요한 성경 구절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 가지고 뚜벅뚜벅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시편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시는 바로 이 시편 이십삼 편이라고 합니다. 요 삼천 년을 두고 유대인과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애송했던 시편이지요. 몇 줄 안 되는 시편 이십삼 편은요, 인간에게 준 위로와 소망은 말로 형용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외로운 사람들, 위기 중에 있는 사람들, 임종 직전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놀라운 은혜를 주는 성경 구절이 시편 이십삼 편이라고 합니다. 이 아름다운 시편 때문에 다윗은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는 인물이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다윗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 조금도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지 않았지요. 골리앗 앞에서 이스라엘 군대가 벌벌 떨 때도 소년 다윗은 그 상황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이는 단 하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뭘까요? 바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믿음이었습니다. 영국의 연극 배우가 명예훈장을 받았어요. 사회자가 그에게 청중들을 위해서 대사를 암송해 줄 것을 부탁하죠. 쾌히 승낙하면서 무엇이든 신청하라고. 그러자 연로한 목사님 한 분이 제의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을 좀 암송해 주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맞춘 후에 목사님께서도 한번 읊어주셔야 합니다. 이윽고 배우는 감정을 잡으면서 시편 이십삼 편을 암송했습니다. 넋을 잃고 들던 청중들은 암송이 끝나자 우레와 같은 박수를 보냈습니다. 잠시 후 나이 드신 목사님도 암송을 시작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분위기는 숙연해져 갖고 암송이 끝났을 때 한 사람도 눈물을 흘리지 않은 사람이 없었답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후에 배우가 일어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귀를 울렸지만 목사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저는 단지 시편 이십삼 편을 알고 있었지만 목사님은 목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계신 분인 것 같습니다. 여호와가 목자이심을 아십니까? 목자이신 하나님만으로 부족함이 없어야 합니다. 목자를 따르는 양은 행복합니다. 가장 안전하고 가장 배부르고 가장 편안하기 때문이죠. 여호와를 목자로 모시는 사람 또한 행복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혹시 그렇지 않다면 왜 그럴까요?
여러분, 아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있어야 하거든요. 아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여러분 이것은 다윗과 하나님 관계의 이 사이를 표현하는 그런 구절이에요. 관계 표현을, 관계를 표현하는 구절인데 다윗과 하나님 사이는 양과 목자 사이입니다. 여기에 관계는 일방적이 아니라 쌍방적이죠. 하나님의 목자 되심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을 때 비로소 작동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니 믿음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서서히 설명해줘요. 천천히 볼까요? 첫째로 여러분 삼 절을 보니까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우리가 드릴 가장 좋은 기도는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 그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고 이끄실 대로 순종하겠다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하여 주십니다. 목자는 양을 설득하지 않습니다. 양에게 무슨 설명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목자가 앞서가면 양은 뒤를 따를 뿐입니다. 목적지도 목자가 알고 목표도 목자가 알고 방향도 여러분 목자가 알고 양은 양을 인도하죠. 양들은 묵묵히 목자를 따라야만 합니다. 우리가 판단을 해서 인생을 살아간다면 피곤합니다. 쉽게 지칠 수밖에 없죠. 항상 긴장하고 스트레스에 눌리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목자로 인정하고 인도를 받으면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길을 찾으면 잘못 찾아 방황할 수밖에 없고 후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목자로 삼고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의의 길로 가게 됩니다. 안심하죠. 최선의 길로만 가게 되어 있습니다. 또 여러분 사 절 보십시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하나님은 안위하시는 분입니다. 안위, 사전적인 의미는 마음을 위로하고 몸을 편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영어 성경은 여러분 위로, 컴포트라 그러죠. 다윗은 목자 되신 하나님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자신과 함께 하셨음에 그 덕에 자신이 해를 받지 않을 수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혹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더라도 피곤하고 지친 삶은 아니신지요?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 지나느라고 참 피곤하게 살고 지친 우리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역력하지요? 두렵고 막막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순간 하나님 우리의 음침한 골짜기로도 이 음침한 골짜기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함께 계심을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다윗의 목자이셨던 여호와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바실레아 슐링크라는 사람의 사랑의 승리라는 글에서 이 중국의 문화혁명 때 엄청난 핍박을 받은 기독교인들을 소개하였습니다. 지하교회를 섬기던 장로가 끌려가서 죽도록 매를 맞고 풀려난 뒤에 간증한 내용입니다. 장로는 감옥에 끌려가 이백사십 대의 매를 맞았답니다. 살라고 때리는 게 아니라 죽으라고 때리는 것이라 죽도록 아팠습니다. 매일같이 맞고 쉬었다가 또 맞고 쉬었다가 또 맞고 그렇게 해서 이백사십 대를 맞았는데 맞던 중에 장로는 스데반을 생각나더랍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으면서 천사의 얼굴 같았고 눈앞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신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기에게도 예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멀리 계신 것이 아니라 가까이 오셔서 품에 안으신 것을 느꼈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안으시고 상처를 어느 만져주신 것을 느꼈습니다. 그때부터요, 하나도 아프지 않더래요. 아무리 때려도 안 아프더래요. 그뿐만 아니라 맞을 때마다 오히려 희열을 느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위로였을 것입니다. 모진 고난과 십자가 형벌로 인해서 상처로 뒤덮인 주께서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를 껴안으신 것이 여호와의 안위하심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사는 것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뜻하지 않는 사고나 질병이 고통스럽게 할 때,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을 때, 여러분 바로 그때 안위하시는 목자이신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을 다시 한번 묵상해 봐야 되는 것이죠. 또 오 절 마지막 한 구절만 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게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뭐예요? 복을 주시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고대 중동 지역의 풍습에 의하면 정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군인들에게 왕이 잔치를 베풀어 주었습니다. 포로들도 잔치에 참석, 함께 참석해서 승리한 군인들이 잔치상을 받는 것을 지켜보아야 했습니다. 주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다윗에게 상을 베풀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상을 베푸심을 기억하십시오. 축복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목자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세상 모든 것을 다 준비해도 바꿀 수 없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축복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다시 부족함이 없으며 언제나 잔이 넘치는 축복의 삶을 살게 된 이유는 단 하나죠. 여호와가 목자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는 여호와를 목자로 삼고 하나님만 따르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해가 되든 되지 않든 목자이신 하나님의 뜻을 고집하며 살았지. 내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다. 나는 진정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 신앙을 가지고 있는지요. 이 신앙만 가지고 있으면 모든 것들에 대해서 염려하지 마십시오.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을 컨트롤해 주신다는 걸 믿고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